안녕하세요. 카인드스트림 채널입니다. 최근 KF 이십일 전투기에 국산 AESA 레이더를 탑재했다는 소식이 전세계로 퍼지자 폴란드를 비롯한 여러 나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KF 이십일 전투기의 칠십사 차 시험비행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형 전투기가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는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시험비행을 시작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KF 이십일 시제 삼 호기가 능동형 전자주사식 위상배열 AESA 레이더를 탑재한 상태로 첫 시험비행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제 삼 호기는 이수범 공군소령이 조종간을 잡은 채 사천 비행장을 이륙했고 최고속도 육백십 킬로미터, 고도 삼만 피트로 비행한 뒤 착륙했습니다. AESA 레이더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상물까지의 거리나 위치 그리고 모습을 탐지할 수 있어 전투기의 눈 또는 전투기의 두뇌로 불립니다. 표적을 집적회로가 적용된 반도체 송수신 모듈을 활용해 신호의 위상 진폭을 조정하는 방식으로 탐지 추적합니다. AESA 레이더를 탑재하고 시험비행을 수행한 KF 이십일 시제 삼 호기 단자형은 올해 일월 오일 첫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개발 및 운용 시험평가를 수행해 작전 운용 성능, 군 운용 적합성, 전력화, 지원요소 실용성 등을 충족하는지 확인할 계획입니다. 이번 칠십사 차 시험 비행의 핵심은 AESA 레이더의 기본적인 성능 테스트 및 영상 레이더 설계 검증을 확인하는 게 목표였는데요. 삼 호기에 장착된 한국형 AESA 레이더로 위성 탑재체 주요 시스템인 안테나와의 송수신 여부 확인과 고해상도 영상을 생성하는 데 성공하였다고 합니다. 영상 레이더 획득에 대한 설계 검증은 실제 위성 운용 환경에서의 성능과 신뢰성을 평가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로써 우리 KF 이십일은 예순두 개 항목의 성능 테스트의 첫 단추를 끼운 것으로 평가됩니다. 앞으로 한국형 AESA 레이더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시험비행을 통해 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이며 여기에는 공대공 모두의 최대 탐지 추적거리 정확도 등 서른네 개 항목에 대해 개발과 운용 시험평가 역시 진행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AESA 레이더의 작전 운용 성능, 적합성, 전력화 지원, 요소 실용성 등을 충족하는지 확인할 예정입니다. 이 과정을 무리 없이 통과한다면 한국형 전략무기 공중발사 순항미사일과 연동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한국형 첨단 무기의 탑재 여부가 AESA 레이더 테스트에 달렸다고 봐도 될 정도로 꼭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중국의 유명 언론사에서는 한국 공군의 KF 이십일 전투기의 실전 배치를 두려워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개발 완료 즉시 실전 배치될 우리나라의 최신 주력 전투기 KF 이십일은 세계 일 위 수준의 오 세대급 스텔스 엔진과 애프터버너를 탑재해 미공군 랩터가 구사했던 코브라기동과 스크리밍 기동 등 항전 운용 방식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최첨단 전투기로 거듭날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관련 보도 내용에 따르면 보라매 전투기가 다양한 기동을 구사하려면 스텔스 엔진을 포함해 이것을 보조할 한국형 항전 장비와 소프트웨어 체계가 반드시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 국방과학연구소 측은 항전 장비에 소프트웨어 시스템과 K링크를 연동해 엔진 노즐과 출력 제어를 최적화해내는데 성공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급격한 기동 속에서도 엔진과 연동되게끔 신속하게 조절이 가능해졌죠. 덕분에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도 일명 코브라기동이 가능해질 만큼 정밀한 조정 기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자칭 중국 공군이 자랑하는 제이십 전투기와 비교해봐도 매우 신속한 민첩 기동을 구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개발이 완료된 국산 항전 장비는 오 세대급 스텔스 장비로 취급되었고 놀라운 출력과 안정성을 기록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항전 장비 시험이 실시간으로 진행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으로 구분되어 진행 중입니다. 추가적으로 공개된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조정성 평가는 AESA레이더 관한 정보로 항전 장비를 시험하기 위해 조종석 앞에 위치한 넓게 펼쳐진 화면에는 실제 한반도 지형을 똑같이 스캔한 정보가 구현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미리 조정하는 시험을 할 수 있게 오 세대급 장비가 설치되어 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개발한 실제 케이에프 이십일의 조종석을 그대로 옮겨다 놓은 최첨단 장비이며 이로 인해 엔지니어가 개발 단계에서 발견하지 못했던 시스템 오류를 발견할 수 있고 개발 단계에서 조종사가 제공하는 정보에 따라 설계 및 수치 모델이 변경되기도 합니다. 전투기의 모든 임무를 담당하는 미션 컴퓨터 분야는 이미 개발이 모두 완료되어 백 퍼센트 국산화를 완료하여 실전 배치된 상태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항전 장비 통합 체계를 구축하여 조종석이 넓어졌고 편의성도 높아졌으며 이와 함께 조정관은 단순화되고 직관성이 훌륭하게 구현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전자전으로 들어오는 위협 정보를 선택적으로 시험해 조종사에게 최적의 대응 방법을 제공해줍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비행 제어 시스템은 삼중 디지털 플라이바이어를 채용했습니다. 이는 조종단과 항공기의 비행 제어 장치가 융합 시스템으로 물리적인 결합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자제어 시스템으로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공기 역학적으로 불안정한 형상으로 설계가 되고 있으므로 이를 보완하기 위한 것이 디지털입니다. 기체가 불안정하면 조종사가 조종간을 잡고 일일이 기체를 컨트롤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 작전 임무 수행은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일 초에도 수십에서 수백 번 전투기의 상태를 측정해 바로바로 미세하게 조종면을 움직여 안정적인 비행을 돕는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조종석 내에서 음성으로 기체를 제어할 수 있는 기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긴박한 상황에서는 손으로는 조정을 하면서 음성으로 다른 명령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기존 사 세대급 전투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성능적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는 명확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항전 장비가 국내 기술로 구십 퍼센트 개발되었다는 것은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과거 한국은 록히드 마틴과 항전 장비에 관한 기술과 설계를 도입했지만 당시에는 단순 제작 조립에 그쳤습니다. 전투기의 용도 확장과 신규 개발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국산 항전 장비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한국은 라이센스 생산을 했던 경험에 힘입어 이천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항전 장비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항전 장비 개발은 전투기에 들어가는 모든 항전 장비의 체계 통합이 이루어져야만 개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삼백여 개의 조밀한 장비들이 조정되면서 단일 퍼센트의 오차 없이 작동해야만 합니다. 또한 전투기의 모든 항전 장비가 강대국들의 고난이도 기술력을 보여주는 그 자체 힘으로 어느 국가나 개발사는 오 세대급 항전 장비에 관해 기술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부족한 기술적인 사항은 유수업체의 기술자문, 선진 사례와 기술 분석 등을 통해 비로소 국산화를 이루었습니다. 이번에 특히 한국이 새로운 항전 장비를 공개하자 중국과 일본 언론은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는데요. 자신들도 고생해서 만드는 중인 차세대 항전 장비를 순식간에 만들어낸 한국의 기술력을 진심으로 두려워하는 상황이 온 것이죠. 대체 얼마나 대단한 장비를 만들었기에 중국과 일본에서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일까요? 현대 전장에서 전투기의 핵심 장비 중 가장 으뜸다는 것을 꼽으라면 항공전자 장비를 첫 번째로 꼽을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항공전자 장비는 약 삼백여 종의 최신의 항공장비들이 하나의 체계에 통합되기 위한 필수적 조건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개발을 진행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현존 전투기 중 가장 뛰어난 최신 사양의 항전 장비를 탑재한다는 사실이 최근에 알려지면서 전 세계 군사무기 매체들의 관심이 대한민국에 집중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보잉에서 인정할 정도로 한국의 항전 장비 기술력은 세계 최정상급입니다. 특히 록히드 마틴의 스마트 엔지니어들도 인정했는데, 당시 한국을 방문했던 록히드 마틴 관계자는 한국의 항공기술력이 이렇게 선진화된 기술을 갖고 있을 줄 몰랐다며 너무 충격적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국 측에서는 한국이 처음 전투기를 개발하고 당연히 기술도 낙후될 것이라 여겼는데 막상 그 실체를 봤을 때 자신들과 큰 차이가 없거나 심지어 일부 기술은 자신들보다 선진화된 기술을 두 눈으로 목격했으니 말입니다. 현역 공군 관계자는 사 대 핵심 기술인 항전 장비 통합 시스템을 개발해낼 수 있느냐에 따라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의 성공 여부가 명확하게 갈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